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책임지는 월급 파괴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전망이나 추측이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와 검증된 사례를 기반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익 내용 먼저 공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수요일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제가 미리 추천드렸던 테조스 코인 현재 약 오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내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은 절대로 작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저 또한 약 팔천만 원가량 매수를 해서 현재 약 사백사십만 원가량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결과가 결코 저 혼자만의 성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함께하는 월급 파괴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도 역시 테조스코인 모두 미리 공유해드렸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평균 적게는 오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가능한 그런 알짜 코인들을 매일같이 공유해드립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미리 추천드렸었던 디넛이라는 밈코인은 현재 약 삼만 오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만 오천 퍼센트면 여러분 삼백오십 배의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삼백오십 배면 정말 한 번에 인생을 바꿔줄 만큼 그렇게 로또만큼 엄청난 수익률인 겁니다. 자, 그럼 오늘 테조스 코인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큰손 매집과 거래량이 증가하고 그리고 실제 사용 기반 확장이 함께 맞물렸기 때문입니다. 큰손 매집과 거래량이 증가하고 그리고 실제로 사용 기반 확장이 함께 맞물렸기 때문입니다. 큰손들이 최근 일주 이상 걸쳐 테조스를 집중 매수해왔고 스팟과 선물시장 모두에서 매수세가 우위에 있었습니다. 예컨대 칠월 십구일과 이십일 각각 사천만 달러와 칠천만 달러 규모의 순매수 흐름이 포착되었고 선물 미결제 약정도 삼백사십삼 퍼센트 급증하면서 상승 동력을 더했습니다. 동시에 평소 대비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백억 원 수준 이상으로 뛰면서 실질적인 시장 참여가 한층 높아진 것이 가격 상승에 직접적인 지지 역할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글 클라우드와 파트너십 소식 및 테조스 재단의 on-chain 투표와 업그레이드가 반복되면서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서의 기술력과 실사용 가치가 다시 주목받는 흐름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흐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오늘 테조스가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가 이번에 추가적으로 포착한 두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관 순매수가 이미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중소형 가치 재평가 종목 한 가지이고요. 두 번째로는 내부 가치 평가 조정과 대량 거래 일정이 겹친 비상장 기업 한 개, 이렇게를 모두 저희 월급 파괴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이 두 종목에 대한 진입 타이밍과 청산 신호를 이미 구체적으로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서 이 정보를 선착순으로 열다섯 분에게만 무료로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매매 분석 자료를 저희 월급파괴자 정보방에서 선착순으로 딱 열다섯 분에게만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평소에 보시는 대부분의 정보는 거래소 체결 이후에 편집된 이 차 가공 데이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정보는 체결 직전 주문 흐름과 청약 잔량, 기간 협의 내역에 근거한 일 차 원본 데이터입니다. 제가 단언할 수 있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먼저 보여드립니다. 레퍼럴 가입 유도나 추천인 가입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유료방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강의나 전자책 같은 것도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단순한 권유 영상이 아니라 철저히 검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실전 매매 신호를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강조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특정 종목에 대한 기관 매수 신호와 분할 청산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받으실 기회는 평생 몇 번 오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이미 변화를 결심하셨을 겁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 열다섯 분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게 여러분 투자 인생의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선착순이기 때문에 열다섯 분이 넘어가면 마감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혼자 수익 내기 힘드시고 정말 수익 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